말씀은 역대하 10장 13절에서 19절 말씀을 통해서 선택에 대한 책임, 선택에 대한 책임, 이런 제목으로 은혜를 사모하겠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수많은 선택을 하게 됩니다. 몸이 아파도 어디 병원이 좋은지, 어느 의사가 좋은지 잘하는지, 또 어떤 약이 좋은지를 들어보고 또 추천받아서 끊임없이 선택을 합니다. 옷을 사도 장날 시장에서 살 것인지 아니면 더 고급된 옷을 백화점에 가서 살 것인지 우리가 형편에 따라서 이렇게 선택을 하게 됩니다. 농사를 지어도 어떤 품종을 어떤 방식으로 지을 것인지, 또 전통적인 방식으로 할 것인지 새로운 방식으로 할 것인지 우리는 배워가면서 선택을 하게 됩니다. 내가 선택했으면 그 결과까지도 따라오기 때문에 선택에는 책임이 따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중요한 선택일수록 신중하게 이렇게 선택을 하게 되는데, 현실적으로 보면 올바른 선택으로 보여지는데 길게 보면 올바른 선택이 되지 못하는 이런 경우도 있게 됩니다. 어떤 곳에서 설문조사를 했는데 여러분이 10대로 돌아간다면 무엇을 하고 싶습니까? 우리 인남 권사님은 10대로 돌아간다면 뭐 하고 싶습니까? 히바에서 <laughs> 많은 분들이 10대로 돌아간다 하면 나 공부 열심히 해야지 <laughs> 그렇게 이야기하는 분들이 많았다는 거예요. 이렇게 그때는 그냥 중요한 줄 모르고 넘어가 버리고 또 하기 싫어했고 이렇게 일찍 끝내주고 혹은 쉰다 그러면 너무너무 좋아했는데 이제 보니까 그때 열심히 할 걸 후회되는 것들이 많아서 다시 되돌아간다면 열심히 공부하겠다. 20대로 돌아가면 미팅도 하고 해외여행도 열심히 다니고 막 이것저것 해보고 싶습니다 하고 답을 했는데, 답은 그렇게 하지만 실제로 되돌아가지는 못합니다. 후회가 섞인 이런 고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솔로몬이 죽고 그 아들 르호보암이 왕이 되어졌습니다. 이 솔로몬 왕이 지혜도 있고 또 유능한 왕이었지만 많은 업적을 남겼습니다. 수많은 공사, 수많은 사업, 수많은 전쟁을 이렇게 하면서 많은 일을 하면 솔로몬의 이름은 자꾸 올라가고 세계적으로 유명해지는데, 실질적으로 그 밑에서 일하는 신하들이나 백성들은 고초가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우리나라도 잘 나가서 세계를 도와야 될 나라가 된다면 지금도 세금이 많은데 갈수록 세금을 막 더 내게 할 것입니다.
그래서 좀 부담 좀 줄여줬으면, 소득 좀 많이 올라갔으면, 이런 것들이 이제 평범한 사람들의 소원이 되게 되는데, 르호보암이 왕이 됐을 때 백성들의 요구도 그러했습니다. 이제 아버지 왕 때에, 선조 왕 때에 우리가 너무 지쳤습니다. 이제 세금도 좀 줄여주고 이 힘들게 고역했던 것들도 좀 줄여준다면 우리가 왕 계속해서 왕으로 잘 모시겠습니다. 조건을 달아서 해결해 달라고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랬을 때 르호보암은 3일 후에 답을 해주겠다 하면서 다양한 사람들의 의견을 청취를 하면서 어떻게 해야 될까, 이제 이 자기 자신을 이렇게 정리하는 시간을 갖게 되는데, <clears throat> 먼저 아버지 때에 솔로몬 왕을 도와서 모셨던 정치 원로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분들은 오래전에 많은 경험을 했고 젊었을 적에는 어쩌면 시행착오도 겪었던 분들이기 때문에 이러한 상황에서는 어떻게 통치하는 것이 가장 지혜로운 것이다 하는 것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제 조언을 해주게 됩니다. 본인들이 이제 실제로 나서서 일할 수 있는 나이는 아니기 때문에 옛날의 경험을 살리고 또 지혜를 쫓아서 이렇게 이렇게 하면 좋겠습니다 하고 원로들이 대답을 하게 되는데, 우리 백성들 그동안 너무 고생했으니까 백성들을 좀 후대해주고 기쁘게 하고 선한 말을 하면 영원히 왕을 따르게 될 것이라고 조언을 해주면서 고통당한 백성들에게 세금을 낮추어주고 지쳐있는 이런 그들에게 이 소망이 되는 이런 정책을 펼 것을 요청합니다. 아마 르호보암도 상당히 수긍을 했을 것입니다. 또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하고 어느 정도 결정도 섰을 것입니다. 이제 누군가가 강력하게 반대 방향의 정책만 이야기하지 않았더라면 아마 원로들의 말을 따르면서 그대로 추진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저기 의견을 청취하다가 보면 한 가지 의견으로만 통일되는 건 아닙니다. 나중에는 정반대되는 의견도 나오게 되는데, 그런 여러 들은 것 중에 내가 무엇을 결정할 것인가, 선택은 본인이 하고 책임져야 할 중요한 위치에 르호보암이 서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임진왜란 후에 한 60여 년 지난 후에 아주 나라가 부강해지고 너무 사치한다 이렇게 생각할 만큼 이제 좀 부유해지니까 이 양반들이나 입던 옷을 다 평민들이 입고 너무 사치할 정도로 이렇게 살아가니까 이제 비판이 나올 정도였다고 합니다.
임진왜란을 겪은 후에 이제 어떻게 하면 빨리 복구를 할 수 있을까 생각해 보다가 백성들에게 세금을 낮추어주고, 특별히 막 이 개간, 이 쉬고 있는 땅들이나 개간을 해가지고 이제 땅을 벌어먹어서 이렇게 곡식 수확을 많이 한다면 훨씬 세금을 줄어두어서 이제 자립할 수 있는, 본인이 이 땅이 생기고 또 소득을 올릴 수 있는 이런 기회를 국가적으로 주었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땅이 없던 사람들이 쉬고 있는 땅들을 개간을 하고, 또 땅이 아니었던 산 같은 데를 개간을 해가지고 이제 열심히 노력해가지고 그동안의 어려운 것을 다 극복하고 안정적으로 살다 보니까 이제 비싼 배를 사서 옷에 입고 사치하고 이래가지고 나중에는 너 이러다가 나라가 어떻게 될까 걱정할 정도였다고 합니다. 이렇게 위기 상황, 어려움을 겪고 났을 때에 통치를 잘 해버리면 전체적으로 회복을 빨리 할 수 있는 이런 길이 열려지기 때문에 이 르호보암도 다양한 사람들의 의견을 청취합니다. 원로들 다음에는 이제 자기 세대와 같은 젊은 신하들과 이제 이야기를 나누는데, 젊은 신하들은 의견이 또 다릅니다. 노인 세대처럼 아주 지혜롭게 해서 백성들을 다독거리면서 끌고 가려고 이렇게 조언을 해주는 것이 아니라 이제 아주 패기 있게 하다 보니까 이제 이 강력한 통치, 강력한 리더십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백성들의 요구사항을 다 들어준다면 오늘은 이 수준으로 요구하지만 거기를 들어주기 시작하면 그 다음 단계, 그 다음 단계 계속 요구가 늘어날 것입니다. 계속해서 큰 것을 요구하면 나중에는 걷잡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요구하지 못하도록 아예 초장에 강력하게 잡아버려야 됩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그 말도 또 맞을 것 같습니다. 사람들은 한번 요구를 들어주면 더 좋은 것, 더 좋은 것 계속 요구합니다. 한번 편해지기 시작하면 점점 더 편한 것, 편한 것만 계속 요구해서 일말 이런 의견도 100% 틀렸다고 말할 수 없을 만큼 이제 그런 성품의 경향들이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런데 젊은 신하들은 이제 그동안 고역했던 이런 마음을 헤아려 주지는 못하고 이제 아버지가 무거운 멍에를 매게 해서 가죽 채찍으로 끌고 갔다면 이제 왕은 그 정도 수준으로는 잘 안 먹히니까 이제 전갈 채찍으로 다스려야 됩니다. 더 강력한 통치, 공포 통치, 막 군사 독재처럼 이렇게 강한 카리스마를 가지고 강력한 리더십을 가지고 끌고 가야 됩니다.
그래서 함부로 왕의 명령을 거역할 수 없도록 아주 강한 이미지의 왕으로 이끌어가도록 요구를 합니다. 다수의 사람들은 이런 강한 카리스마 있는 사람들을, 카리스마가 있는 리더십을 요구합니다. 조용히 말하면은 안 지켜도 되는 것처럼 무시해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군사 독재 때가 더 좋았는데 말 안 들으면 그냥 끌고 가버리고 가둬버리고 이래야 제대로 하는데 하도 들어주니까 이 노사관계가 막 더 틀어져 가지고 맨날 요구만 커가고 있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교회 안에서까지도 끊임없이 강한 카리스마를 요구합니다. 그래서 강력하게 요구하면은 헌금도 더 많이 하고 봉사도 더 많이 하고 막 보이는 데서는 더 잘하고 뒤에서는 수근수근해도 일단 앞에서는 막 이렇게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성경적인 카리스마는 강한 카리스마, 강력한 독재적인 카리스마가 아닌 섬김의 리더십입니다. 그런데 섬기면서 하면은 무시해버리는 경우가 너무 많고 혼자 하라고 내버려 두어버리는 경우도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런 젊은 신하들처럼 강력한 통치를 요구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르호보암이 원로들의 말과 젊은 신하들의 말을 비교하면서 어떻게 할 것인가, 이렇게 하다가 결국은 젊은 사람들이 요구하는 쪽으로 이제 가게 되어집니다. 오늘 우리들의 삶도 이런 선택을 해야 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혼자 연구하고 혼자 결정하는 게 아니고 먼저 해본 경험 있는 사람들, 또 다른 지역의 사람들, 다양한 사람들의 의견을 들어보면서 새로운 이런 일들을 시작해도 될 것인지 옛날 것을 고집할 것인지 여러 가지로 우리가 참고하면서 이제 순간 결정을 하게 되어지는데, 이 많은 경우에는 이제 말을 멋지게 잘해버리면은 그 사람 의견에 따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말 잘한 사람 혹은 분위기를 따라서 유행을 따라서 그때의 감정에 따라서 이렇게 따라가 버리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혹은 유명한 사람, 또 성공한 사람, 이런 사람들의 조언을 우리는 쉽게 그게 맞겠지 하고 따라가기도 하는데, 믿음의 사람들은 항상 성경에 비추어서 다 유행 따라 가는 이 길로 가는데 하나님도 이렇게 가는 걸 기뻐하시는가? 우리는 항상 최종적인 결정을 할 때는 성경은 어떻게 말하고 있는가로 우리는 결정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열심히 성경을 봐야 됩니다. 나는 성경을 봐도 어떻게 결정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할 정도로 성경을 안 봐버리면 안 될 것입니다.
평신도들은 어떤 분은 자기 나이만큼 성경을 읽어야 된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최소 1년에 1독 이상은 해서 내 나이만큼 평생 성경을 읽어가려고 해야 된다. 늦게 읽기 시작했으면 더 많은 양을 들여서라도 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해 주기도 합니다. 그만큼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로 되어지기 때문에 말씀의 기준이 최고의 기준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는 제대로 주님 뜻대로 성경대로 결정을 하는 자가 돼야 됩니다. 복잡해서 선택하기 어려운 것이 아니라 주님의 뜻은 단순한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많은 것들을 포기하게 만들어서 그러지 주님의 결정은 타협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성경이 요구하는 것은 알겠습니다 하면 간단한데 그거 조금 어기고 더 잘 살아보려고 또 안 지키고 내가 원하는 쪽으로 살아보려고 하다고 하며 그렇게 살려고 하다 보면 복잡해진 것이지 성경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은 너무나도 단순합니다. 식구들이 오면은 좀 예배도 핑계대도 되고 막 이런 거 없잖아요. 성경은 그대로 그냥 지켜야 할 것만 요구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의견을 들었던 여로보암은 이제 젊은 신하들의 말이 훨씬 자기에게 와 닿았는지 막강하게 백성들을 이끌고 가겠다고, 아주 정갈채찍으로 끌고 가겠다고 이렇게 결정해서 공포했을 때에 이제 르호보암을 통해서 많은 짐을 덜어버리고 좀 안정적으로 여유 있게 자기들의 생활도 정돈하면서 살아갈 것으로 기대했던 사람들이 기대하고 완전히 다른 이런 결정을 내리니까 이제 더 이상 우리는 다윗과 그 가문과 함께 할 수 없다, 르호보암과 함께 할 수 없다고 떠나가기 시작합니다. 누가 이런 공포 정치를 하겠다는데 좋아할 사람이 있겠습니까? 아무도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12지파, 이스라엘의 12지파 가운데 10지파가 우리는 떠나겠습니다 하고 떠나가게 됩니다. 이제 르호보암에 속한 유다 지파는 같은 지파이니까 할 수 없이 따라가고, 그 옆에 땅을 차지하고 있는 이제 베냐민 지파 정도 그쪽으로 따라가고, 나머지는 다 이제 그들 곁을 떠나가 버리게 되어집니다. 이렇게 결정하는 것이 잘못했다고 말할 수 없을 만큼 르호보암은 지혜롭지 못하게 어리석은 공포를 해버리고 말았습니다.
누구라도 그 현장에 있었다면 80%는 이렇게 르호보암을 떠나는 것이 지혜로운 것이고, 르호보암에게 남겠다고 하는 자가 어리석은 결정을 한 것처럼 보여질 것입니다. 그래서 다수는 이제 새롭게 나라를 조직해 가지고 여로보암을 왕으로 세워서 북이스라엘을 만들어서 이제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나라가 나뉘어지게 되어지고, 훨씬 많은 지파가 거기에 동조해서 북이스라엘에 속하게 됩니다. 분명히 현 상황으로 보면 르호보암이 바른 자세를 이렇게 보여준 것 아니고 틀린 이런 이야기를 한 것이 맞기 때문에 르호보암 따르지 않겠다고 하는 결정이 바른 결정으로 보여집니다. 그런데 장기적으로 보았을 때는 어느 쪽에 남아있는 것이 옳은 선택이었을까요? 성경적이고 하나님 편에 속해 가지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선택으로 본다면 장기적으로 볼 때는 누구를 따르는 길이 올바른 선택이었을까요? 르호보암에게 남은 자들이 지혜로운 선택이었습니다. 르호보암 말 자체는 제대로 좋은 평가를 받을 만한 말을 하지 않은 것이 사실이기 때문에 떠나야 맞지만, 북이스라엘은 하나님 경외하는 것을 차단시켜 버렸습니다. 그리고 우상을 끌어들여 가지고 비슷한 절기를 만들어서 이제 예루살렘 성전에 안 가도 된다, 여기 사마리아에서 지키자 이러면서 하나님과 자꾸 멀어지게 만들어 버렸습니다. 그래서 선택이 어렵습니다. 분명히 지금 상황으로는 이제 이쪽이 틀린 것 같은데 마음껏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여건과 환경으로 따지면 조금 마음에는 안 들어도 그래도 성전 가까운 데서 절기를 지킬 수 있는 곳에서 율법대로 살 수 있는 이 환경에 남아있는 것이 지혜로운 것이다. 여기까지 가야 되는데 선택할 때 우리는 거기까지 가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다수가 떠나갔는데 그 다수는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지 못하는 우상숭배 길로 가버렸습니다. 북이스라엘의 왕들 중에 하나님을 제대로 섬겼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두렵고 떨림으로 백성들을 말씀 중심으로, 율법 중심으로, 성전 중심으로 이끌어갔다, 이런 왕을 거의 찾아보기가 어렵습니다.
남유다에도 우상 숭배하는 왕들이 상당히 나오기는 했지만 그래도 성전 중심으로 하나님 중심으로 살려고 했던 왕들이 훨씬 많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유다를 통해서 그리고 다윗의 후손을 통해서 이룰 일이 계시기 때문에 이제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있어도 그들을 통해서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순간의 결정은 르호보암을 떠나가는 것이 지혜로운 결정이었지만 하나님을 섬기는 결정으로 본다면은 르호보암 떠나가는 자들은 불신앙의 길로 가버리는, 자기들의 의견을 더 높이는, 그리고 자기들 따로 뭔가 이루어 보겠다고 하는, 국가를 세워보겠다고 하는 이런 이제 열정은 좋았지만 하나님의 긍휼을 힘입을 수 있는 그 길이 아니었기 때문에 오히려 하나님의 진노를 따라가는 이런 어리석은 선택하는 것이 되어져 버렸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오늘날 우리 시대의 삶을 보아도 이렇게 다수를 따라가 버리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마음껏 주님을 섬기고 교회를 섬길 수 있는 이런 환경을 최우선에 두고 어떤 일을 혹은 직장을 결정하려고 하는 사람은 아주 소수입니다. 마음껏 기도하고 찬양할 수 있고 예배드릴 수 있는 이런 일, 이런 직장, 이런 환경을 내가 만들어가서 주님을 더 잘 섬겨야지, 이런 식으로 결정을 해야 되는데 사람들이 알아주는 직장이 어디인가, 월급을 많이 주는 데가 어디인가, 많이 공부하고 또 사람들이 박수치고 또 미래가 보장되는 것이 어디인가, 부러워하는 직장이 어디인가, 여기에 우선순위를 두고 결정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직장, 연봉이 높은 직장, 시험 봐서 어렵게 통과할 수 있는, 들어갈 수 있는 이런 쪽으로 선택을 합니다. 내가 섬겨야 할 교회와 가까운지, 마음껏 주님을 섬길 수 있는 환경인지, 내가 가진 은사를 가지고 마음껏 쏟아 부을 수 있는, 하나님 일할 수 있는 이런 환경인지를 따지지 아니하고 세상이 주는 기준과 평가를 쫓아서 젊은 세대들이 점점 가버리는 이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잠깐 교회 섬기는 것을 멈추고 기회 있을 때 세상의 최고의 기준으로 가리라 하고 잠깐 신앙생활이나 교회 봉사를 쉰다고 생각하지만 그 잠깐이 회복할 수 없는 길로 가버리는 경우들도 허다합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우선 사람들의 좋은 평가와 평판을 받는 이런 것보다도 하나님이 기뻐할 만한 일인지, 마음껏 섬길 수 있는 것인지, 주님의 일을 내가 마음껏 해낼 수 있는 환경인지를 따지면서 결정을 해야 되는데, 우선 보니까 북이스라엘이 훨씬 낫겠다, 르호보암 따르지 않는 것이 더 낫겠다, 이쪽으로 가다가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우상숭배로 다 가버리는 이런 어리석은 결정을 해버리고 말았습니다. 르호보암 자체는 마음에 들지 않아도 그래도 하나님은 마음껏 섬길 수 있으니까 남자 했더라면은 그들은 우상숭배가 아닌 하나님 섬기는 백성으로 대우받는 자가 되어졌을 텐데, 다수는 하나님 섬기는 일을 포기하는 데까지 가버리고 말아서 결론으로는 좋은 선택이 지혜로운 선택이 아닌, 그 상황에서는 좋은 선택 같았는데 하나님을 섬기는 방향으로 보면 어리석은 선택을 하는 자가 되어버렸습니다. 오늘 우리들의 삶에 있어서도 수많은 사람들이 우리의 선택을 보고 막 박수 쳐주고 잘했다고 그러고 부러워한다고 하는 그 길로만 갈 것이 아니고, 이 일을 통해서 마음껏 하나님 일할 수 있겠는가, 기도생활 예배생활을 충분히 할 수 있겠는가, 또 남은 시간들을 내가 잘 조절해서 주님 기뻐하는 일에 헌신할 수 있겠는가, 거기에까지 내다보고 결정할 만큼, 그래서 그 선택에 대해서 하나님이 기뻐할 만한 이런 선택을 할 만큼 우리에게 지혜가 있어야 할 것입니다. 큰 일이든 작은 일이든 더 주님을 잘 섬기고 교회를 섬길 수 있는 믿음의 선택을 하면서 우리의 신앙이 갈수록 깊어지는 이런 길로 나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